기술을 주특기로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말씀해주신 대로 청사빠의 정철우 선수는 천구백구십 년생 잡채기 기술이 주 특기 기술이고요. 홍사빠의 조현찬 선수는 천구백구십사 년생 오금 당기기가 이제 주특기 기술인 선수인데, 사실 오금 당기기라는 기술을 이제 활용하는 게 좀 쉽지는 또 않잖아요.
맞습니다. 왜냐하면 선수들이 알고 있으면 이 방어가 워낙 쉽기 때문에 뭐 초등학생과 대학생 정도의 근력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은 이 기술을 알면서 당하진 않기 때문에 좀 더 자기가 머리를 쓰면서 앞무릎치기라든지 좀 더 상대방을 중심을 앞뒤로 흔들면서 오금당기기 기술을 시도를 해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이제 한다복 선수가 또 이제 안녕하세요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네요.
네, 이제 감독님이시죠.
네.
이제는 또 정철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군복무를 마치고 올해 새롭게 돌아왔습니다.
또 이렇게 이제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확실히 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좀 더 뭔가 이 운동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죠, 조금은.
그렇죠. 또 그만큼 준비한 기간 동안에 갈고 닦은 그 자신의 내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기회도 될 거고요.
네, 맞습니다.
자, 이제 샅바 잡는 싸움의 모습에서 홍사빠의 조현찬 선수가 경고를 먼저 받았습니다.
자, 정철우 선수의 여자친구분이 들어오셨네요. 모를래요 모를 수가 없더라고요. 인스타그램 팔로우인데 모를래요 모를 수가 없습니다.
네.
<laughs>
아, 지금 여자친구분의 그 얘기도 해주셔도 괜찮은 거죠?
네, 제가 그 저 형이랑 조금 알기 때문에 <laughs>
<laughs> 그렇습니다.
네, 괜찮을 겁니다.
네.
<laughs> 일단 던지고 봐야죠.
네. 우리 단속반님이 윤필재 장사 나오나라고 하셨는데 윤필재 장사도 이번에 출전을 했습니다.
이 조에 있습니다. 오후에 경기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첫 번째 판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휘슬이 울렸고요.
아, 네, 경기 시작 전에 공격을 시도했다를 해서 경고 하나를 받으면서 조현찬 선수가 경고 두 개가 되면서 정철우 선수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
자, 이렇게 되면은